안녕하십니까, 상주 외삼촌입니다. 오늘도 벚꽃이 만발하고 있는 성주봉 휴양림 황토길을 찾아 여러분들과 함께 걸으면서 그곳의 벚꽃 구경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토길 입구입니다. 야, 여기는 우리 시내하고 기온차가 한 4, 5도 남으로 인해서 시내는 벚꽃이 지금 다 졌지만은 이곳은 지금 막 피고 있습니다. 오늘이 4월 6일입니다. 이번 주말쯤 되면은 절정에 이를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우와, 꽃비가 많이 내려 있어요. 잘 다듬어진 황토길, 힐링센터의 황토길 맨발로 걸으면서 벚꽃 구경을 해보세요.